저한테 죽는 사람 미래의 대머리. 오케이, 갑니다.
아, 안 돼!
자, <laughs>
<laughs>
아, 죽을 수 없.
하나, 둘, 셋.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 자, 한조의 갈림길. 자, 한조의 갈림길 어떻게 찍을 거냐면요.
왜?
자, 우리 레드팀 같은 경우는 이쪽에서 서 있고, 이제 블루팀 같은 경우는 이쪽에서 아무 때나 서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단 한 발.
왜?
자, 이거 단 한 발로만 이렇게 딱 쏴가지고 상대방을 죽여야 되는데, 딱 쐈을 때 우리 팀이 동시에 한 명을 다 죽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상황을 이제 노리고 서로 상담도 하면 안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각자 죽이고 싶은 사람 딱 죽였는데 가장 많이 죽이는 팀, 그 팀이 오늘 이기는 겁니다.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예.
예.
네.
Let's go! 자, 여러분들 첫 번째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범수빈, 해랑, 그 다음에 코어, 델로, 그 다음에 포기브, 노돌리, 전장의 포격, 그 다음에 북구청 이렇게 팀인데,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오케이.
자, 기분이 한마디 하시죠?
일단 델로보단 제가 잘하기 때문에 우리 팀이 이깁니다.
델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laughs>
오, 델로는 아무것도 모르겠는걸?
오!
아직 시작 안 했어. 아직 시작 안 했어.
미안.
<laughs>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활 그냥 톡톡톡 뜯기면 돼요.
네.
그냥 알죠?
어.
음.
자, 하나 둘, 뭐야, 뭘 벌써 지금 지나고 있어. 하나 둘 셋.
안 돼!
동점이야.
이거 왜 넣었어?
동점이야. 동점.
뭐야?
동점이야.
와.
동점이야.
동점?
<laughs>
동점이야. 동점이야.
와.
자, 여러분 이번에는 자, 2차전. 자, 동점이었죠?
오케이.
자, 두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뭐 델로님 뭐 한마디 하실 거 있어요 혹시?
쭈삐쭈삐우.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 팀 팀킬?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우리 팀 이겼어. 우리 팀 이겼어.
아, 나이스!
우리 팀 이겼어. 2대 3으로 우리 팀이 더 많이 살아남았죠. 자, 여러분 이번에 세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죠?
오케이.
네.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네.
자, 갑니다.
됐어요.
자, 아, 코어님. 코어님 한마디 하시죠, 코어님.
에?
예.
한마디 해요?
예, 예, 해요.
진짜 해요? 아, 우리 돌리 형님.
아, 자, 돌리님 말씀하세요, 이제 돌리님이.
뭐요, 왜요? 저 뭐요, 빨리 말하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요? 말하다 마세요. 기분 나쁜데, 은근히 이거. 잠깐만.
<laughs> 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뭐야?
어?
뭐야?
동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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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점.
아, 동점이네.
동점이야?
동점이야, 동점.
여기.
자, 여러분, 이번에는 세 번째, 아, 네 번째인가? 아무튼, 자, 해랑님. 해랑님 한번 하시죠.
네.
한마디.
저요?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델로님 일로 오세요.
오케이.
자, 델로님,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laughs>
예, 너무 많이 오셨어.
여기?
아니, 뒤로 가시라니까요. 예.
네.
자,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몇 명이야?
나 혼자 살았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우리 3명 잡았음.
자, 여러분들 마지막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발 역전 3점 내기 아시겠죠?
응. 오케이.
헤이!
3점 내기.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마지막 도발하겠습니다.
오케이.
2번 오케이, 오케이, 한수.
저한테 죽는 사람 미래의 대머리. 오케이, 갑니다.
아, 안 돼!
자,
아, 죽을 수 없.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아, 우리가 졌어. 안 돼!
우리 팀이
다 죽었어?
우리 다 죽었어.
많이 죽였다, 많이 죽였다.
우리 다 죽었어.
우와.
말도 안 돼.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한조의 갈림길, 오늘 마지막 역전당했는데 아무튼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미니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캐리 머신.
자, 코어님.
냉.
네, 코어님은 죽이지 않았나? 누구 죽였죠, 기분님? 제가?
안 죽였을걸? 누구 죽였는지 모르겠어요.
김범수빈.
미래의 대머리 축하드립니다.
김범수빈.
갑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젊은 안 됐어.
젊은 사람이 안 됐구만.